그는 공을 지키는 능력이 뛰어나고 패스에 능하며 공격수를 빠르게 찾을 수 있습니다. 그는 경기의 승리를 가져오는 최고의 드리블러이자 플레이메이커로서 매우 좋은 선택입니다. 지금 PSG에 이강인의 이적이 발표되고 두 번밖에 훈련하지 않았지만 PSG와 프랑스 파리 축구팬들 사이에서 놀라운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PSG 내부 관계자 계정에서 가장 기대되는 영입생은 누구입니까? 라는 질문에 이강인이 61%로 압도적인 1위가 되었습니다. 이강인보다 더욱 주목받을 거라는 아센시오는 최종 4명의 리스트에도 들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PSG에서 최고의 기대를 받고 있는 이강인은 실력뿐만 아니라 놀라운 친화력을 보여줘서 이 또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선수들과 어울리는 이강인의 밝은 모습을 보고서 가자마자 완벽하게 적응했다는 반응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러한 모습으로 이강인은 PSG에서 축구 실력뿐만 아니라 인성으로도 PSG라는 팀을 완전히 바꿀 수 있다는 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PSG에 이강인이 가져 벌어지는 놀라운 일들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PSG는 12일 공식 SNS 계정을 통해 이강인의 첫 행보와 PSG 훈련장에서 받은 첫 단체 훈련 돌아보기 라는 제목으로 이강인의 훈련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훈련장에 도착한 이강인은 간단한 스트레칭을 하는 모습이 포착되었는데 잠시 팀 훈련센터에서 쉬면서 옆에 앉은 네이마르와 투샷이 잡히자 팬들은 환호했습니다. 이강인은 지난해 카타르 월드컵에서 브라질과 16강전이 끝나고 네이마르와 유니폼을 교환해 화제가 되었는데 이제는 네이마르의 동료가 되어 함께 앉아있는 모습이 팬들은 마치 합성사진 같다고 말했습니다. 스트레칭을 마친 이강인은 이후 실내 훈련장으로 이동해 PSG 동료, 코치들과 가볍게 대화를 나누면서 순조롭게 팀에 융화되고 있음을 보여줬습니다. 실내 훈련을 마친 PSG 선수들은 곧 야외 훈련장으로 나가고 훈련장에서 루이스 엔리케 감독이 이강인을 비롯한 PSG 선수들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강인은 동료 선수들과 꾸준히 대화를 나누며 팀에 적응하기 위해 노력하는 모습이 보였는데 엔리케 감독이 직접 이강인을 옆에 두고 움직임을 지시하는 듯한 사진도 공개되어 이강인이 엔리케 감독 지휘하에서 어떤 역할을 맡게 될지 기대하게 만들었습니다. 유럽 현지에서는 이강인이 PSG의 새로운 핵심이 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는데 스페인 언론 마르카는 이강인이 PSG에 합류하기 전부터 2024 시즌 베스트 11으로 꼽았습니다. 축구 통계 매체 소파스코어도 12일 PSG의 2023-2024 시즌 예상 베스트 11을 공개했는데 여기서 이강인은 베라티 우가르테와 함께 중원을 조율할 것으로 예측했습니다. 이강인의 패스는 네이마르와 음바페에게 갈 것이라고 했습니다. 앞서 또 다른 통계 매체 후스코어드닷컴도 이강인의 2023-2024 시즌 PSG의 예상 베스트 11으로 뽑았습니다. 이런 분석이 나오고 있기에 이번 훈련에서 엔리케 감독이 이강인에게 직접 지시하는 모습은 그가 팀의 핵심이 될 것이라는 것을 미리 엿볼 수 있는 장면이었습니다.
Bien y tener buen ritmo, y yo creo que eso viene de los entrenamientos de pretemporada, que ha sido bastante buena.
팬들은 이번 이적 시장에서 이강인이 어릴 때 스페인어로 유학을 가서 스페인어를 원어민처럼 하는데 프랑스행을 선택해서 아깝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국내에서는 다른 리그보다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로 가는 게 더 적응이 편할 것으로 보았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PSG의 스페인 출신 루이스 엔리케 감독이 새로 선임되어 이강인과 직접 소통이 가능한데, 또한 PSG에는 스페인 출신과 포르투갈 출신들이 많아서 프랑스어를 쓰는 선수가 단 5명밖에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스페인어에 능통하면 사투리 정도로 여겨지는 포르투갈어를 쓰는 선수들과 소통할 수 있는데, 이강인은 PSG에 가서도 언어에 대한 적응을 따로 하지 않아도 된다고 했습니다. 재밌는 것은 이강인이 프랑스어를 배우는 것이 아니라 지금 프랑스어를 쓰는 5명의 선수가 스페인어를 배워야 하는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이 때문에 훈련장에서 이강인은 마음껏 스페인어로 말하면서 선수들과 쉽게 융화되었습니다. PSG는 13일 구단 공식 계정을 통해 선수들의 두 번째 훈련 사진 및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이강인은 PSG에서 오래 뛴 선수처럼 여유있고 굉장히 밝은 표정이었는데, 특히 발렌시아 시절 한솥밥을 먹었던 카를로스 솔레르와 유독 가까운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강인은 10일 공개된 훈련 사진에서도 PSG의 새 동료들과 스스럼 없는 모습이었는데 후안 베르나토, 마르코 아센시오 등과 대화하며 미소를 짓는 모습이었습니다. 이강인의 이 같은 친화력은 이미 과거부터 익히 알려져 있었습니다. 2019년 국제축구연맹 20세 이하 월드컵 때부터 이강인은 대표팀 막내이지만 형 같은 모습으로 막내형이란 별명으로 통했습니다. 이강인은 이런 별명이 생긴 이유를 당시 형들에게 어떤 부탁을 하면 저한테 맨날 내 강인이 형 하고 대답한다. 장난식으로 그렇게 하는 것 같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렇게 이강인은 대표팀의 막내이지만 형들과 허물 없이 친하게 지내고 훈련 시에는 배경음악을 담당하는 DJ도 자처하며 형들과 장난도 잘 쳤습니다. 기자들은 대표팀의 훈련 장면을 지켜보면 형 동생 할 것 없이 모두가 끈끈한 관계라는 것이 느껴졌다고 했습니다. 2019년 UEC 월드컵에서 준우승이라는 역대급 성적을 낸 데는 7경기에서 2골 4도움을 올리고 골든볼을 받은 이강인의 축구 실력도 컸지만 불과 18살의 나이에 막내형이라 불리면서 팀을 하나로 만든 이강인의 융화력도 이못지않게 크게 작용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강인은 중원에서 막내형의 모습으로 또다시 PSG를 바꿔놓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PSG는 수도 파리를 연고로 하는 프랑스에서 가장 유명한 팀으로 2011년 카타르 왕족 자본에 인수되어 엄청난 재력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엄청난 거액으로 킬리안 음바페, 네이마르, 리오넬 메시를 사들이면서 유럽 최고의 팀이 되고자 했습니다. 세계 최고의 선수들을 돈을 사서 모으면 쉽게 챔피언스리그 우승을 차지할 수 있을 것 같았지만 PSG는 단 한 번도 챔피언스리그 우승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 이유는 최근 PSG와 계약 연장을 포기한 음바페의 발언에서 알 수 있었습니다. 음바페는 지난 9일 외신 인터뷰에서 PSG는 분열된 팀이다. PSG에서 더 뛰는 것은 내게 도움이 되지 않는다 라고 말했습니다. 팀의 핵심인 음바페 입에서 분열된 팀이라는 말이 나왔다는 것 자체가 충격적이었는데 이로 인해 분노한 PSG는 연봉을 끊어버리고 2군으로 내려보내 출전을 안 시킬 것이라고까지 말했습니다. 또한 음바페의 발언에 최근 PSG에 입단한 신입생 2명을 포함해 총 6명의 선수가 불만을 터뜨렸다고 했습니다. 그동안 음바페가 네이마르, 메시와 갈등을 겪고 있다는 보도가 나왔는데 이들뿐만 아니라 PSG 내에서는 대부분의 선수들이 실력은 최고지만 하나로 잘 뭉쳐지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이 때문에 엔리케 감독이 새로 오고 나서 두 번의 훈련에서 음바페와 네이마르가 없는 가운데 선수들과 웃고 떠들며 분위기를 주도하는 이강인의 존재감은 굉장했습니다. 팀을 하나로 만들어줄 선수들이 필요했는데 이강인은 그 역할로 제격이었습니다. 이강인의 이적이 발표되자 파리에 있는 구단 공식 스토어에서 이강인 유니폼이 불티나게 팔려 완판되었습니다. 국내 팬들뿐만 아니라 현지 팬들이 몰려들어 이강인의 셔츠가 순식간에 동났다고 했는데 이러한 분위기에 PSG는 일본 투어에서 급히 한국을 들르는 여정을 추가하기도 했습니다. 일각에서는 이강인을 영입한 PSG는 이제 한국의 팬으로 얻었다고까지 표현했습니다. 이강인의 이적 첫날 유니폼 솔드 아웃 시킨 것도 모자라서 첫 훈련이 보도되자 PSG 메인 홈페이지에는 이강인의 사진으로 도배되었습니다. 또한 이강인과 인스타그램 맞팔한 선수는 음바페와 네이마르를 비롯해 우가르테, 류카 에르난데스 등 PSG의 주축이 되는 선수들이 눈에 띄었습니다. 국내 팬들은 벌써부터 PSG에서 유스 시절 세계 최고의 재능이라 불린 이강인이 PSG에서 중원을 휘저으며 세계 최고의 스타들을 하나로 뭉치게 만들어줄 것이라면서 설레어하고 있습니다. 이강인이 이렇게 세계 최고의 실력과 훌륭한 인성을 지니게 된 데는 이강인 아버지의 남다른 교육법이 있었다고 했습니다. 과거 한 경기에서 이강인이 소극적으로 뛰는 것을 보고 왜 그렇게 뛰었느냐라고 묻자 어린 이강인은 그냥이요 라고 대답했다고 했습니다. 이를 보고 이강인 아버지는 감독님이 계시니까 자신이 지도할 것은 없지만 이강인에게 시합할 때는 최선을 다해 경기 종료 더 이상 뛰기 힘들 정도로 많이 열심히 뛰라고 가르쳤다고 했습니다. 이후 이강인은 그라운드에 나갔을 때 단 한 번도 설렁설렁 뛴 적이 없었고 자신의 100% 이상을 혼신을 다해 뛰었습니다. 이강인의 아버지는 태권도 사범이며 축구광이었는데 이강인을 스페인으로 유학 보내기 위해 먼저 스페인에 가서 태권도장을 열었습니다. 이강인 아버지는 특전사 출신으로 강인한 정신력과 올곧은 성품을 가지고 스페인으로 간 뒤에도 밤마다 이강인과 추가 훈련을 함께 해주었다고 했습니다. 이강인은 축구를 하면서도 아버지의 지도 아래 하루도 빠짐없이 숙제를 하고 공부하였고 결국 스페인 고등교육 과정을 단 한 번의 재수강 없이 이수했습니다. 손흥민의 아버지로 인해서 세계 최고가 되었듯이 이강인의 뒤에도 그의 아버지가 있었습니다.
이강인이 PSG에 가자 이강인을 알지 못하는 이들을 위해서 현지 유튜브에 이강인 스페셜이 올라오고 있는데 여기에 전세계 축구팬들은 이런 댓글을 남기고 있습니다. 그는 매우 재능 있는 선수처럼 보입니다. 스페인 리그에서 통한다면 프랑스 리그에서도 통할 것이다. 그는 PSG에 합류한 최초의 아시아 선수다. 그의 축구 실력은 다른 수준입니다. U20 월드컵에서 처음으로 강인이 뛰는 것을 보았을 때 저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그는 홀란드를 제치고 U20 월드컵에서 MVP로 선정되었습니다. 강인은 마르세유 턴을 잘합니다. 암튼 기대가 큽니다. 행운을 빕니다. 일본에서. 리얼리티 TV쇼에서 발견되는 것부터 PSG에서 뛰는 것까지 최고의 삶을 살고 있는 친구. 다음 시즌이 정말 기대됩니다. 이상 쓸모왕이었습니다.